오늘 칠월 이일 창녕농협 공판장에 왔습니다. 지금 경매가 진행 중인데요. 저는 상현농자재에서는 지역 농협에서 실시간으로 경매 가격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상이 사천백구십 원, 중이 삼천팔백오십 원, 하가 삼천삼백삼십 원이네요. 가격은 어제하고도 비슷한데 현재로서는 몇십 원 정도 키로당 가격이 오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거의 보합세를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하는 삼천사백 원대, 삼천사백 원대 형성이 되거든요. 우리 지역 농가들도 가격이 궁금하니까 참석을 좀 하시네요. 지금 아주 깨끗하게 정리들 잘 해가 왔지 않습니까? 이렇게 깨끗하게 했을 때 하고 이렇게 했을 때 가격 차이가 좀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작업을 하실 때 이렇게 깨끗하게 하시면은 키로당 이삼백 원이라 해도 이십 킬로미터니까 오천 원, 육천 원 차이 나거든요. 지금 상이 구십육 개인데 가격을 못 내고 있습니다.
자, 최초도에 윤종일 씨, 자, 상자 구십육 개. 자, 상호랑가 구십육 개랑 남자랑 남자, 상이다, 상자랑 남자, 사천육백팔십에 구십구 번.
자, 상계 무슨 좋네, 열세 개.
자, 열세 개, 자, 열세
구십육 개 사천백팔십 원에 경매가 됐네요.
자, 자랑 남자 사천육백구십에 칠 번.
자, 중국 좋네, 열여섯 개.
자, 중이자 열여섯 개, 네 개, 자, 중랑 자랑 남자, 자, 중이자 자랑 남자, 자, 삼천, 자, 팔백구십에 구십구 번.
아, 두 개.
자, 가자, 두 개, 네 개, 자, 자랑 남자, 자랑 남자, 자, 삼천, 자, 삼백구십에 일 번.
자, 하나.
자, 가자, 개, 개, 자, 자랑 남자, 자랑 남자, 자, 자가자, 자랑 남자, 삼백오십에 구십구 번.
자, 중국 김씨 열다섯 개.
자, 상이자 열다섯 개, 여섯 개, 자, 사랑 남자랑 남자, 자, 사천육백구십에 백이십.
자, 중에 여덟 개.
자, 중이자 열네 개, 네 개, 자, 중랑 남자랑 남자, 자, 중이자 삼천, 자, 팔백칠십에 팔 번.
지금 상은 거의 사천백칠십 원에서 사천백구십 원
자, 이분 좋네. 상이 다섯 개.
경매 가격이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자, 상이자 열다섯 개, 여섯 개, 자, 상랑 열다섯 개, 자랑 남자, 자, 사천, 자, 육백구십에 칠 번 내리고.
자, 좋네. 자, 중국 열세 개.
자, 중이자 열세 개, 여섯 개, 자, 중랑 자랑 남자, 자, 중이자 중자가자, 삼천팔백팔십에 구십구 번.
좀 좋아요. 아, 네 개.
자, 가자, 네 개, 네 개, 자, 자랑 나네게라, 자랑 남자, 자, 자가자, 삼천, 자, 육백구십에 일 번.
하나 일곱 개.
자, 가자, 육 개, 네 개, 자, 자랑 네 개라, 자랑 남자, 자, 자가자, 삼천, 자, 사백오십에 일 번.
자, 중에 하나.
자, 중이자 일한 개, 네 개, 자, 중랑 자랑 남자, 자, 중이자 자랑 남자, 자, 삼천, 자, 공영십에 사십육 번.
자, 상이 일곱 개.
자, 일곱 개, 네 개, 자, 상랑 자랑 남자, 자, 상이자 삼천, 자, 육백양십에 백이십.
지금 중인데도 사천이십 원 나왔네요. 저 제품은 상은 가격이 제법 나오게.
자, 상이자 갱, 개, 자, 상랑 남자랑 남자, 자, 상이자 삼천 구십에 팔 번.
자, 종이 두 개.
자, 중이자 두개, 네 개, 자, 중랑 자랑 남자, 자, 중이자 자가자, 삼천팔백팔십에 백이십.
아, 두 개.
자, 가자, 두개, 네 개, 자, 자랑 남자, 자랑 남자, 자, 삼천사백양십에 칠십오 번.
자, 다섯 개.
지금 제가 자료를 못 챙겼습니다.
자, 가자, 서른 개, 네 개, 자, 자랑 남자, 자랑 남자, 자, 자가자, 오십 개, 자, 자가자, 서른 개, 네 개, 자, 삼천, 자, 사백팔십에 오십오 번.
못 챙겨가지고 나중에 그 자막 말미에 어제 우리 지역에
자, 상중이자 오십 개, 오십 개, 자, 상요란 남자, 자, 삼천, 자, 팔백구십에 백이십.
경매된 마늘 평균가를
마흔 개.
자, 중이자 마흔 개, 개, 자, 중란 자랑 남자, 자, 중이자 삼천, 자, 칠백구십에 팔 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막에 문자로 한번 확인해 봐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중에.
자, 일곱 개.
자, 가자, 일곱 개, 네 개, 자, 자랑 남자, 자, 자가자, 삼천삼백오십에 구십구 번.
상이 약간 넓으시네. 자, 육십 개.
자, 육십 개, 네 개, 자, 육십 개, 네 개, 자, 사천, 자, 이백삼십에 사 번.
상이 마흔여덟 개.
자,
지금 현재 보면은 상이 최저가가 사천백삼십 원에서 일반적으로 사천백구십 원 정도 나오는데요. 지금 요 한 분은 사천이백십 원 나왔습니다. 상이. 또 다른 분도 사천이백십 원 나왔고요. 상중인데 사천백십 원 나왔네요. 선별을 아주 잘한 것 같습니다.
삼천오백육십에 오십오 번.
상황 이게 현재 상황
자상이자 망경남개 자사랑남자랑남자 사천이백팔십에 팔 번.
상황인데 이거 고사 몰랐다. 너무 좋아요. 세 개.
자만세계자 만세계란다세계란다세계 자만세계자 사천 사천 양백육십에 사 번.
두 개.
자저기가 맹나게 자저란다저란다
음, 지금 현재 사천이백육십 원, 현재로서 최고가는 사천이백육십 원이네요.
자고다무장갱양개 자고다무장계란단계장계란단계 삼천양백오십에 일 번.
좋네, 스물아홉 개.
자가자 스물아홉 개 자다무자 스물아홉
사천이, 상품이 사천이백육십 원.
팔십에 팔 번.
비난도는 좋네, 서른아홉 개.
자 서른아홉 개 자상남자랑남자 사천 양백육십에 팔 번.
오십여섯 개.
자기가 오십여섯 개 몇 개 자동남자랑남자
오늘 창녕농협 공판장에서 경매되는 걸 실시간으로 올렸습니다. 잠시 뒤에 밑에 화면 바닥에 보시면은 어제 그제의 공판장 상품, 중품 평균 시세가가 드러날 겁니다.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삼십에 팔 번.